그리고 영상 보러 온 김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눌러주고 남들도 다 눌러달라고 하더라고. 싫으면은 누르지 마. 댓글에다 패드립도 좀 쓰지 말고. 자, 첫 끝발이 좋아야 하니까 집중해서 하겠습니다. 치사하게 피오라가 착취 들고 오네. 아니, 연약한 카서스 상대로 착취 들고 오는 건 좀 그런데. 이거하고는 정글 렉사이니까 적블루 못 먹으면 그냥 우리 거 먹자. 렉사이는 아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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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먹고 삼 렙 bottom gank을 갈 거거든? 여기 지키고 있네. 그럼 우리 거 먹자 그냥. 그리고 주의할 점은 이게 렉사이라서 되는 겁니다. 렉사이라서. 이거 막 앨리스 정글이고 막 이런데 블루 뺏어먹고 이러면 나가요. 나가던가 아니면 님 라인 와갖고 대포 미니언 세 개 먹을 때까지 안 가고 그러니까 잘 봐서 하세요. 아, 조졌는데 이거? 피오라가. 음, 딜교환 이득 봤지? 이렇게 되면 킨드레드는 저 아래쪽 진해 블루 쪽으로 내려가야 돼. 이거 먹으러 오면은 개 맞는 거야 쟤는. 킨드 위치가 파악이 안 돼서 지금 내가 적극적으로 못하고 있어. 올라, 이쪽에 있지? 적당히 해야 돼. 이거 지금 솔직히 킨드가 아래 있으면 잡거나 플래시를 뺐거든 내가? 근데 지금 위쪽 따개비 내가 블루 먹고 올라오면서 박아놓은 저 와드에 걸렸지? 그리고 정글은 bottom에서 이득을 봤어. 그러면 내가 좀 죽여버리고 싶은 상황이어도 조금은 참아야 합니다.
나만 살리면 돼. 킨드가 지금 탑 보고 있어. 그치? 이런 거만 안 당해주면 이제 정글은 이득을 봐줬고, 이렇게 갱을 받아쳐주면 아군이 와갖고 뒤에서 이렇게 해주고, 이게 팀플레이입니다. 그리고 나는 여기를 가서 게임을 조져버리면 됩니다. 이렇게. 아! 왜 스웨인이 더블 킬이야? 갱값, 갱값. 너무나도 스무스한데 게임이? 베인이 지금 씨에스 세 개라고 지금 저러고 지지를 치고 있는데, 나라면 씨에스 세 개 먹고 아군이 육 킬 먹게 하겠다 나는. 그럼 정글도 끝났고 top도 손해가 없고 적정글 망했고, 이 bottom은 그냥 안 살, 안 죽으면 돼. 안 죽으면. 이렇게 속도 좀 늦춰서 여기다 프리징, 탱크만 지우고. 아! 버그. bottom에 갱 간 것 같으니까 피오라가 텔 탔지 저기. 그럼 라인 밀고. 피오라는 저기 불리한 상황에 탄 텔이라 갖고 저렇게 이득을 못 봐. 저렇게. 궁 썼는데? 뭐야, 엄한 놈이 죽는데? 야, 이거 버그인가? 나 궁, 이 피오라한테 궁 들어갔거든? 근데 죽음의, 죽음선이 그게 안 보였네? 근데 킨드는 어디서 죽었을까? 왜 죽었을까? 그것보다. 오케이, 오픈 나왔다. 아주 좋아. 게임하기 싫지. 자, 이제 갱. 뭐 게임이 어떻게 이렇게 왔느냐, 이 승리 시나리오를 한번 설명을 해드릴까?
그거 사갖고 가자. 오픈 차원문. 방금은 이제 bottom을 텔 타, 텔 탄 이유가 <clears throat> 너무나도 완벽한 각이었잖아. 너무나도. 어? 그치? 누가 봐도 bottom 텔각이었잖아. 그러니까 타지. 이거 밀고 오픈 차원문 사다가 게임이 이긴 시나리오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아주 간단 명료하게. 아니, 어! 어! 아, 재수없네. 킹태식이. 얜 지금 나한테 거의 한 천 원 돈을 뺏어간 거야. 여기 삼백 원, 여기 육백오십 원. 처음에 내가 렉사이라서 블루를 먹었지? 그래서 top 쪽엔 주도권이 생겼어. 탑 쪽엔 주도권이 생겼고, 렉사이는 내가 얘기한 대로 레드, 골렘, 칼날, 그리고 삼렙갱을 갔어. 삼렙갱 정도에 갔어. 그니까 둘 다? 정글러 둘 다 아래 캠프 시작했어. 킨드는 여기 먹고 이렇게 올라왔지. 킨드가 이제 레드 의존도가, 의존도가 좀 있는 챔프라서 레드를 안 먹을 수가 없어. 그래서 블루 먹고 이 캠프를 먹고 top갱을 노리는 동안 렉사이는 bottom 털고 미드 털고. 그래서 난 그 순간 생각했지. 아, 이건 킨드가 top밖에 없구나, 올 때가. 이걸 또 막네, 이거. 그래서 삼 렙에 킨드가 여기서 한 세월 째고 있었을 거야, 한 세월. 한 세월 째고 있다가 이거 안 통하면 답이 없다. 그리고 뒤늦게 왔지. 근데 여기까지 무리해서 들어왔어. bottom이랑 미드가 터지니까. 그 무리해서 들어오는 갱은 그 역갱을 막기가, 역갱을 막게 되면 그냥 그대로 터지는 거야. 그래서 킨드가 여기서 풀 빠지고 타워 근처까지 도망갔는데 결국 죽었고. 그래서 bottom 터졌고 미드 터졌고 top에서 터졌어. 그랬는데 bottom 텔각도 보이네? 그래서 여기 텔 타서 bottom을 터뜨렸고, 이미 그 상황 되면 이제 팀원들 그 골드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갱킹이 삼 대 이 갱킹으로는 안 돼. 그래서 막 가려면 사 대 이 갱 이런 걸 가야 되는데, 이제 렉사이가 bottom 나타나니까 피오라는 뒤늦게 텔로 갱을 갔다가 오히려 쳐맞고 죽었지. 너무나도 막 우리 시나리오대로 게임이 흘러가갖고 그냥 십이 분짜리 게임이 나왔네.
그리고 막 가끔 우물 다이브를 하고 싶을 때 플래시가 없다. 그러면 이렇게 와드를 받고 여기 텔로 들어가면 됩니다. 전령이 춤추네. 오랜만에 추-, 전령 댄스도 보고. 누구 주지? 이거는 정글 줘야지. 오픈은 나쁜 거예요, 이 사람아. 응? 오픈은 나쁜 거야. 슈렐리아 긴데 좋나?